용한무당 천신당입니다. 자, 오늘은 띠별의 궁합을 올리고 있습니다. 왜 이제 어, 시절이 어렵다 보니까 자영업을 하는 사람도 많고 또 아, 직장에서 명퇴를 하시고 또 어, 어디를 뭐 또 친구 밑에도 가서 동업을 할 수도 있고, 여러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되고자 이 영상을 올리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서 여러분이 하고 하시고자 하는 일에 어, 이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말띠들한테 좋은 띠는 양띠입니다. 양띠는 육합이에요. 육합이 드니까 아주 좋고요. 범개는 삼합이 되겠습니다. 어, 이 띠들과 뭔가를 도모하면 참 좋아요. 또 말띠는 또 사주에 역마가 있는데 어, 이 역마가 돈다는 건 이 말띠들한테는 자영업자들이 많아요. 사업하고 또 정계에 있는 분들도 많아. 그러니까 좀 어, 이런 분들은 항상 뭔가를 도모할 때 양띠, 범띠, 개띠와 어울린다면 여러분이 조금 살아가는데 편할 것 같아요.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사람한테 투자를 받거나 또 이런 사람한테 어, 동업을 하자거나 또 내가 이런 사람하고 거래처를 둔다거나 이러면 본인들한테 많이 유리하니까, 또 직장 상사도 이런 분하고 엮이면 내가 많이 힘이 되고, 또 이런 띠와 또 내 밑에 부하를 둔다면 나한테 충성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그저 남녀궁합으로만 보지 말고 사업, 사업궁합 아니면 뭐 또 내가 친구를 사귄 거나 뭐 이런 거, 거래처에 사람을 볼 때 모든 게 토탈돼 있어요. 그러니까 사람들은 궁합하면 그저 남녀궁합 뭐 그런 거밖에 모르는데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, 두루두루 좋은 사람끼리 모여야 잘 풀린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. 자, 좋은, 좋은 띠가 또 있어. 그러면 또 나쁜 띠도 항상 있지요. 항상 음과 양이 존재하고 선과 악이 존재하듯이, 자, 소띠가 말하고는 원진이 껴 있습니다. 원진은 뭐라고 했죠? 미워한다, 왼수된다 이런 거예요. 근데 원진만 있는 게 아니고 소하고 육해도 같이 돌아요. 그러니까 소띠는 가장 가장 멀리 해야 되는 말띠가 되겠습니다. 음, 딱 쥐띠하고는 상충입니다. 부딪히죠. 왜 제 웃긴 얘기 하나 해줄까? 어, 말이 왜 서서 사는 줄 알아요? 쥐가 코로 들어오면 안 되니까. 쥐가, 이 말은 쥐를 굉장히 무서워해요. 어, 그래서 말이 누워서 못 자고 서서 잔대, 여러분. 그러니까 상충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참 웃기죠. 큰 말이 그 쥐를 무서워한다는 게 서로 부딪히면 안 되기 때문에 상충이 깨집니다. 자, 근데 말하고 토끼는 상파입니다. 깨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하고 뭔가를 도모하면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저게 배가 산으로 가는 거예요, 여러분. 그러니까 토끼띠하고는 안 맞으니까 의견 충돌이 많아져요. 이런 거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좋은 띠가 있으면 이렇게 나쁜 띠도 있는 거야. 그런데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데 어떻게 맨날 좋은 것만 보겠어요. 그렇죠? 이런 사람하고 부딪힐 때는 내가 머릿속에, 아, 내가 소띠하고는 원진하고 육해가 있구나. 그래서 저 사람하고 나 뭔가 하면 맨날 싸우고 안 되는구나. 또 쥐띠하고 뭐를 하면 저거랑 맨날 태클을 거는구나 나한테. 이렇게 생각하고, 토끼하고는 뭐를 시작도 못한다 이런 게 있어요. 근데 연인끼리도 이렇게 만납니다. 이 근데 이 살낀 사람들은 이상하게 처음에 이렇게 붙어. 그러다 나중에 이게 깨지는 거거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이렇게 뭔가 도모할 때, 근데 사람 일이라는 건 한치 앞을 또 모르는 거라, 뭐 너 토끼띠 맞아? 난 말띠인데 너랑 안 맞아 이럴 수는 없잖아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조심하셔서 인간관계를 잘 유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어, 우리 이제 말띠들이 또 조심해야 할 달이 분명히 있죠. 사월입니다. 말띠들은 이 역말 기질도 많고 대장 기질이 있어요. 그래서 말띠들이 정치계 이쪽으로 굉장히 많거든. 그런데 이제 항상 우리도 <laughs> 뉴스를 보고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망신살이 뻗칠 때가 있어. 띠로만 봐도 그런데 속해 있을 때가 있어. 그러니까 그런 게 망신살이야. 그러니까 사월을 조심하세요. 말띠들은. 말띠들은 사월만 조심하시면 크게 문제될 게 없어요. 나 그리고 시월하고 십이월에는 팔패살이 들어요. 이제 이럴 때, 이럴 때 무리수 두면 안 된다고 그랬죠. 팔패살이는 무조건 일이 잘 안 풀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매사에 이럴 때는 투자, 어? 또 그리고 또 뭐라고 해야 되냐, 돈거래, 또 확장, 이전 이런 거는 좀 조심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. 그래도 항상 연월일시에 따라서 띠에서는 이렇게 들어가지만 내 모자란 걸 연월일시에서 보충도 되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인생이 좀 답답하고 궁금하시면 여러분은 가까운 곳에 상담을 받으셔서 사업을 하거나 뭐 또 이렇게 확장을 또 하게 되거나 또 이전을 한다던가 이럴 때는 항상 보시고 가셨으면 좋겠고, 아무쪼록 이 띠가 이게 간단하게 올리는 영상이지만 여러분한테 큰 힘이 돼서 여러분들 하시는 일이 성공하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천신당에 좋아요, 구독을 꾹꾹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